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장항준입니다. 그동안 평안하셨는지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해하는 제가 듣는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혈압약을 먹었더니 선생님 기침을 하는데요. 혈압약이 폐에 안 좋은 건가요? 어떤 분들이 그래요. 혈압약을 먹고 없던 기침이 생겼다. 이게 도대체 왜 생긴 것이냐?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오늘 그거에 대한 제 답변인데요. 모든 혈압약이 그러는 건 아니지만 일부 혈압약, 특히 ACE inhibitor는 기침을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제 임상 경험에 의하면은 ACE inhibitor를 먹는 한국인들 10명 중에 한 3명 정도는 마른 기침, dry cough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참 특이한 게 어떤 사람은 그 약을 시작하고 나서 뭐 5일, 뭐 열흘 그냥 금방 그런 기침이 나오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요 5개월 동안 기침이 없었어. 그러다가 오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이게 정말 혈압약 때문에 그런 건지, 약을 시작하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기침을 하면은 예, 약 때문이라고 우리가 의심을 할 수 있는데, 약을 잘 먹고 한번 3달, 4달 그렇게 있었는데 기침을 하는 거야. 사실 기침의 원인이 많잖아요. 뭐 감기 걸려도 기침할 수가 있고 알러지 때문에 기침할 수도 있는데, 근데 정말 이 혈압약으로 인한 기침을 의심할 수 있는 그 포인트가 뭔가, 예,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자세히 강의한 내용이 유튜브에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내과 의사로서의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혈압약 부작용이 의심, 먼저 여러분이 먹고 있는 혈압약이 뭔지를 봐야 돼요. ACE inhibitor, ACE 하면은 여러분 뭐죠? 아, 코로나 바이러스가 ACE2 효소를 공격한다 그래서 그 ACE가 굉장히 유명하죠. 여기서 말하는 ACE는 그 ACE2가 아닙니다. 예, angiotensin 1을 angiotensin 2로 바꾸는 바로 그 효소를 이제 우리가 여기서 ACE라고 그러죠. 그 효소인데, 자 보세요. 이 효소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angiotensin 1을 angiotensin 2로 바꾸는 작용만 하는 게 아니라 이 효소가요, 우리 몸에서 bradykinin이라고 하는 일종의 알러지를 일으키는 물질이 있어요. 그것도 또 분해를 하거든. 그러니까 ACE inhibitor를 쓰게 되면, ACE 저하제 그 혈압약을 쓰게 되면은 bradykinin이 쌓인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 좀 논란이 많아요. bradykinin이 정말로 그게 증가돼서 천식과 비슷한 그런 기침을 일으킨 것이냐라고 말하는 학자도 있고 아니라고 하는 학자도 있고, 저는 기다라고 믿고 있어요. 근데 아무튼 그거 말고도 다른 기전이 있을 거라고 알려져 있지만 우리가 아직 정확한 기전은 모르지만 이런 경우에 혈압약을 끊으면 기침은 좋아진다. 예, 그게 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ACE inhibitor를 통해서 정말 기침이 의심이 된다면은 일단 약을 한번 바꿔봐라. 뭐 예를 들어서 ARB 같은 거, angiotensin blocker 같은 걸로 바꿔보라는 얘기죠. 예. 그렇게 해서 만약 기침이 좋아진다면 이거는 정말 혈압약에 의한 부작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그러한 그 기침을 일으키는 ACE inhibitor는 그 이름을 보면 알 수가 있죠. enalapril, lisinopril, 하여튼 pril자가 들어가면요 전부 ACE inhibitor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먹는 그 뒤에 pril이 있다. 그러면 pril 그러면은 바로 ACE inhibitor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그런 경우에는 한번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하셔서 약을 한번 바꿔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정말 이게 혈압약 부작용으로 인한 기침인지 그걸 감별하는데 몇 가지 지금 포인트가 있는데, 첫째, 이 약 부작용으로 인한 기침은요, 대부분이 마른 기침이에요. 콧물이나 이런 건 없어. 그냥 목이 간질간질해. 마치 그 천식처럼 나타나는 그런 기침인 경우가 많고요. 굉장히 천식하고 유사해요. 그냥 다른 감기 증세가 없다는 거죠. 뭐 콧물이 난다든가 근육통이 있다든가 오한이 있다든가 인후통 이런 게 전혀 없어. 그냥 순수하게 목만 간질간질해. 그리고 ACE inhibitor를 먹은 적이 있어. 근데 그것이 최근이 아니어도 돼. 5개월, 6개월 있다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 기전은 우리가 모른다. 그러나 bradykinin하고 연관이 있는 것 같다. 이런 경우에는 약을 바꿔보게 되면은 대부분 2주에서 한 3주가 지나면 좋아지게 되는 거죠. 대부분의 환자들은 약을 바꾸고 한 평균 3, 4주 후에는 기침이 그냥 없어졌어요. 그렇다면은 아, 이 기침의 원인은 ACE inhibitor의 부작용이다라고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거죠. 심각한 건 아닌데 굉장히 이게 일부 환자들에게서, 예를 들어 천식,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서 ACE inhibitor는 이건 제 경험인데 그분들에게 더 자주 천식 발작을 가져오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알러지 질환이나 천식 질환이 있는 환자들에게는 저는 ACE inhibitor를 아예 안 씁니다. 왜? ARB가 있잖아요. angiotensin blocker를 쓰면 되는데 왜 꼭 ACE inhibitor를 써야 되는가? 비슷한 결과를 가져온다면은 기왕이면은 기침 위험이 높은 천식 환자한테 ACE inhibitor 쓸 이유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도 쓰는 분들이 있지만 그건 뭐 그 선생님들의 또 뭐 decision을 우리가 존중해야겠지만 10명 중에 3, 4명이 기침을 한다는 걸 볼 때 굳이 이런 문제가 될 약을 쓸 이유가 과연 있겠는가? 다른 그 대체약이 있다면 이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다른 약을 쓰면 되는 거고 아예 애당초 ACE inhibitor를 안 쓰는 건 어떨까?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ACE inhibitor. 왜? angiotensin blocker가 있기 때문에. 두 개가 별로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굳이 ACE inhibitor를 쓸 필요가 있는가? 하는, 저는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내과 의사로서의 제 취향인데 저는 ACE inhibitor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10명 중에 3명은 기침하잖아요. 기침하면 얼마나 걱정됩니까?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 기침해봐요. 사람들이 다 쳐다보잖아요. 그래서 저는 ACE inhibitor 잘 안 써요. 그러나 일부 환자 중에 오랫동안 그 약을 쓴 사람들이 있어요. 10년, 20년. 제 환자 중에도 ACE inhibitor 쓰는 분들이 한 뭐 50명에서 80명 돼요. 근데 아무 문제가 없어서 그런 경우는 저는 계속 continue 합니다. 왜? 환자도 좋아하고 아무 문제가 없잖아. 굳이 바꿀 필요는 없지. 예, 그런 경우라면 계속 쓰라 이거야. 그러나 처음 고혈압약을 이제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ACE inhibitor 쓸 이유가 있냐 이 말이야. 10명 중에 3명이 기침하게 되는데, 예, 굉장한 거 아닙니까? 30%면요. 굳이 쓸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러나 오랫동안 이 약을 먹었고 기침을 안 했다?
저는 바꿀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해요. 계속 그거 드세요. 예, 그러나 기침이 생겼다? 그러면 한번 약물의 부작용도 의심하라는 얘기죠. 왜? 나중에 생기는 경우도 있더라. 오랫동안 먹었는데 갑자기 생기는 경우도 있더라. 예, 뭐 그래서 이 ACE inhibitor로 인한 기침 별거 아닙니다. 예, 약을 바꾸면 보통 한 4주 정도 지나면 좋아지니까 예, 여러분들 주치의하고 잘 상의하셔서 혈압약 드시는데 없던 기침이 생겼다. 예, 주치의하고 상의하셔서 약물 부작용 의심해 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